십자가의 선물, 영적 개안. 마가복음 10장 51절 52절. 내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맹인이 이르되 선생님이여 보기를 원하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그가 곧 보게 되어 예수를 길에서 따르니라. 예수님은 보기를 원하는 사람의 눈을 열어주십니다. 예수님이 눈을 열어주시면 신비로운 세상을 볼 수가 있게 됩니다. 하지만 보기를 원하는 사람은 생각보다 그리 많지 않습니다. 자신은 이미 다 보고 있다고 착각하거나 보지 못하는 불편을 운명처럼 여기는 사람들이 태반이기 때문입니다. 시각장애인이든 아니든 우리가 보고 있는 것은 세상에 존재하는 것들의 극히 일부분일 뿐입니다. 영적인 세계에 대해서는 대놓고 맹인 행세를 하는 사람들이 적지 않습니다. 때론 하나님이 직접 우리들의 귀를, 우리들의 눈을 감기시기도 합니다. 회개하지 않는 자들의 지식은 오히려 구원의 방해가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맹인 바디매오는 간절했습니다. 눈을 떠서 세상을 보고 싶어 했습니다. 그는 사람들이라는 장벽을 뚫고 예수님께 다가가서 애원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오늘 말씀에서처럼 그의 눈을 뜨게 해주셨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의 길을 걷고자 하는 사람들에게 영적인 안목이 열릴 수 있도록 선물을 해주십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반드시 바라봐야 할 것을 볼 수 있게끔 만들어 주십니다. 이것을 보게 되면 지난 세월 우리가 얼마나 부질없는 것들에 목숨을 걸고 살아왔는지 알 수가 있게 됩니다. 바디매오는 십자가 죽음을 향해 나아가시던 예수님을 따라갔습니다. 십자가의 길은 바디매오처럼 영적인 안목이 열려있는 그런 사람들이 따라갈 수 있게 되는 주님의 길입니다.